Sonic, did you manage to contact Knuckles?
Ah, uh, I don't know. All I've got is static.
아까 잠깐 보긴 했어, 너클즈.
It must be because of that power outburst from the Master Emerald.
음.
또!
If that's the case, he better not leave the island. And we better hurry.
오!
요. 좋은데? 아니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런 거 볼 때마다. 근데
마승아, 운전 똑, 우선 똑바로 해야 한다, 마승아. 운전 똑바로 해야 돼.
아 뭐야 형.
야, 네가 앞에 있잖아. 조종석 너야.
아 나보고 하라고? 이거를? 형 근데 조작법은 알려주고 상식적으로 조작법은 <laughs> 말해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야, 눈빛 봐. 소닉 눈빛 못 봤어?
<laughs> 소닉, 소닉 지금 안전벨트 없어가지고 신고할까 말까 졸라 고민 중이.
니까짓 게 나한테 물어봐? 아니, 아니. 방금 못 봤어?
뭔데?
니까짓 게 나한테 물어봐? 이러잖아.
소닉이 약간 거만한 태도가 상징이긴 해.
가자!
저 뭐야, 저 보라색 버섯임?
응, 엄청 맛있대.
오, 뱀이다.
그럼 처음 봐?
저런 뱀은 처음 봐.
아, 그래?
<laughs> 어.
Eggman's tracker signal comes from the depths of Zone ninety-nine.
존 구십구.
Since we weren't invited, Gun's radars can detect us.
어, 그래?
아니,
It's okay.
어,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더 불량해져 태도가 <laughs> 볼
아, 알아서 잘해. 아, 알아서 잘해.
Keep a lookout for a workaround, though.
때마다.
Eggman definitely got past the radars.
나 내린다.
Wait, since when did Gun have a lab here?
지역 구십구.
지역 구십구.
좀 태워주면 안 돼?
아, 안 돼.
왜?
I'm guarding the temple, not all
무거워서 내렸어.
오!
of this.
왜?
아니 근데 방금 이 디테일이 살아있어 계속.
Sonic!
이 이펙트가 너무 좋다.
당연하지. 내가 잘해서 그래.
형, 형 잘한 게 뭐가 있어?
어, 나 붕신에 비반하는데?
<laughs> 아니 형 비 말고 받은 게 뭐가 있어?
붕신에 비반하는 것도 힘듦.
아니 그건 맞아.
Here we go! 너 길 어디냐? 여기다. 안녕하세요. 아유. 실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 저장 안 해도 돼?
어? 안 해도 안 해도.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해도 돼? 그럴 것 같긴 해.
죽는 거 봤어!
아유, 아유,
아, 죽을 것 같다. 이제 진짜 죽을 것 같아. 어?
어, 어, 형, 뭔가 막 누르고 있는데 게임이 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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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거 다 내 계획이야.
뭔가, 뭔가 형이 진짜 막 누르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아니? 이건 내 계획이야! 계획이야! 이거 봐.
<laughs> 이거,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이 형.
계획이라고! 어, 저 거의 다 왔대.
The signal's coming from here.
어딘데?
나도 몰라.
Draft!
어?
요!
스파이더맨!
이, 이제 그 다음은? 아, 그냥 내려가면 되구나.
스파이더맨, 맨, 맨, 맨!
이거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아유, 빠지는 줄 알았어요.
에이, 아! 아, 기어 들어가야지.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내 안경, 내 안경 어디 갔어? 지갑 보신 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제 지갑 찾아요, 지갑.
아니, 이게 뭐야.
오만 원 들어있는데, 사례금 백 원?
아니, 오만 원 찾고 백 원 주는 게 어딨어.
내 돈이잖아! <laughs>
Hey, Tails!
음.
Do you see my coordinates?
나야?
The temple is here.
음.
Can you get to it?
어떻게 어떻게 움직여 이거?
나도 몰라.
The valley is really narrow, but I think I
여기 적혀있네. 더블유에이에스디 십 잘 살아남아라.
어, 필살기도 써봐라.
뒤지면 알아서 해라.
벽은 쏘지 마라. 총알 아깝다.
아니, 벽도 쏴, 벽도 쏴라.
아, 벽도 쏴라?
모든 걸 다 파괴해버려라, 이러고. 아, 그러다가.
아, 그러다 이제 하나 고장나다.
아, 네 미래야?
<laughs> 방금, 방금 부스터 연타했는데 <laughs> 이지랄하면 고장난다고.
아, 조심하라잖아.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시스템이 널 잘하네.
방금, 아니 내가 시프트 연타했는데 부스터 연타했는데 이지랄 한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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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내 엉덩이 찢어. 어, 누가 내 엉덩이 찢어.
야, 니 목, 목숨 일 남았어!
아, 어, 소닉 못 갈 것 같으면 미안해. 형이 해봐. 어려워 이거. 아이고, 안전운전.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스폰지밥에서 <laughs> 운전 교육할 때 <laughs> 이렇게 하자. 아! 아! 형 때문이야!
뭐, 나 때문이야.
이거 형이 말 걸어서 아! 아! 이거 이거 전부 다 형 때문이야.
아, 타코야, 뭐야? 아, 이 자식 뭐야.
아니 이거 진짜 안전운전 교육이잖아 이거. 아니 운전 교육이잖아.
운전, 운전하면 안 되겠다.
아!
운전하면 안 되겠다, 너는.
아, 운전하면 안 되겠다.
아, 목숨 일 남았어.
<laughs> 목숨 일남음. 회복 없냐?
알아서 잘 피하래.
아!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그걸 왜 눌러!
눌러보라며! 나 무서워.
아, 진짜 안전운전이야. 뭐, 시속 삼십 킬로미터야, 뭐야.
안전운전 해야 돼. 어, 이제 가도 되나? 오. 다음에 여기다.
모든 함정이 다 정지된 것 같다, 너 때문에.
think I'm on the right track.
아!
아, 옆에 길 있잖아.
아, 그렇네. 어디 어디?
없어.
아, 뭐야, 없잖아. 잠깐만, 이제 슬슬 나와야 될 때가 되지 않았냐? 뭐냐? 그치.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나왔던 곳이잖아.
뭐야?
뭐야, 나왔던 곳이잖아. 뭐야?
길이 여기 아닌가?
아하, 열지마, 열지마. 어치, 그치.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마다 달리지 마라, 너는 그냥.
아! <laughs> 형, 형, 그러면 이걸 왜 해?
어?
<laughs> 이걸 왜 해?
하지마, 하지마, 그냥 하지마.
Air defense system is suspiciously weak. What if it was really meant to keep Sonic away?
이거는 딱 봐도 아! 또! 또! 너냐! 또 너야! 또 너야! <laughs> 인생 또 너야!
아, 또 여기잖아. 어, 했다.
어, 됐다. 어. 지렸죠?
어, 지죠?
위험한데? 방금 느낌표 떴지 않아?
오.
방금 내가 괜히 시비 걸었나요? 아!
아이, 진짜.
태양색 배기 그만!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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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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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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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방금 재밌는 거 있어.
아닌데.
아닌데? 어딨어?
야, 야, 뒤에, 뒤에 누가 쏜다, 너.
아, 집중했어, 아래. 아!
Oh, it's too windy!
야.
아, 깜짝이야. 아, 내가 이 누른 거였어. 어, 깜짝이야.
오!
우와, 나 뭐야?
오!
내가 그 전설의 테일즈, 테일즈 유저.
걔 언제 뒤졌어.
내가 그 전설의 테일즈 유저.
한 번 더 치면?
간다!
오!
오!
이 맛에 소닉 하는구나 다들. 이 맛에 소닉 하는 거.
아, 이거지. 아, 멈추지 말고 가야지. 에이, 정말. 한 이천 명이 너한테 욕했다 지금. 오 하고.
아니 이미 욕했을까 앞에서. <laughs> 앞에서 많이 욕했어.
Hey, I think I see a good landing spot.
오, 좋은 장소 있대.
Time landing gear is on.
어! 널 보고 싶었어. <laughs> 제발 테일즈 보스전은 없길.
응?
테일즈 보스전은 없길.
오, 에그맨이다.
하위.
Oh, would you look at that? <laughs> He's already here. What a shame.
제 안경에 습기 낀 거야 저거? 눈 왜 저래?
스키 스키.
<laughs> 습기가 아니 습기가 좀 많이 꼈네.
아까 라면 먹고 왔다, 라면. 라면 먹고 와서 그래.
안경 좀 닦아라.
Sonic, something's off.
어?
응?
설마 그 비행기 타고 빠르게 탈출해야 된다는 뭐 그런 건 아니지?
소닉 한 다섯 번은 떨어져 볼까 우리? 오! 멋있다.
Huh?
어?
What in the world?
이게 멋있다고?
멋있긴 해. <laughs>
이제 테일즈 보스?
맞는 것 같은데?
Escape the 진가?
What is that thing chasing us?
I don't want to find out.
뭐가 우리를 쫓아오고 있는 거야? 멈추지 마! 이 자식아! 뒤에서 오고 있다는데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려고 해!
아니 아니야. 아니 형 이미 쫓아왔네. 이미 쫓아왔네 쟤.
뒤에서 보고 있다니까 시속 삼십 킬로미터, 삼십으로 그냥.
아니 이미 쫓아왔네 쟤가. 이 길 맞아?
왜?
아, 이 순간 벽인 줄 알았네.
어.
<laughs> 아니 나 좀 적응함. 어!
Close!
어! 가깝대 이 사람아.
뭐 어떡하라고.
이 저승길 가깝다고.
아!
와, 진짜 가까울 거야 이제.
좀 기다리자.
기다려, 기다려도 돼?
괴물도 <laughs> 매너가 있을 거야.
기다려도 돼?
괴물도 매너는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뒤에서 아, 진짜 못한다. 이거 멈추는 거야?
아, 쟤는 좀 약간 내가 퇴근하기 위해서는 좀 봐줘야겠다.
그래. 그럼 쫓아오지 마.
<laughs> 아니, 그래도 게임은 해야 될 거 아니야.
Tails, go up!
오, 이리 올라가래.
To something!
어떻게 올라가?
아, 어, 거기.
에. 아! 하는 건가 보네?
아, 그러네. 이렇게 위에서 피하는 거네.
아. 아니, 이게 조종이 좋네요. 생각보다. 내가 이래, 이래도 졌구나. 어, 탈출한 거 아님, 이제?
오!
와우! 끝난 거 아님?
아닌 듯?
아니.
I think the Chaos Emerald is giving this thing energy.
아니, 이제 싸우자고?
Let's try knocking it out of its head!
아, 싸워야 되네?
어? 진짜 너네?
아!
와, 데미지 빵.
<laughs> 야, 안 아파하는데, 전혀? 아, 나 하, 하나 남았다. 흐앗! 흐앗!
데미지 빵인데? 뭘 알아다는 거지?
이게 뭐, 어떻게 때리는 거야?
뭘 때리라는 거 아니야?
아, 저 불이 보인다.
아닌 것 같아. 나 하늘 놓지 말자.
와!
아,
입안으로 꼬리하는 사람이 어딨니? 어? 아, 이럴 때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그렇네.
아, 그러네. 계속 피해야 되네.
그렇네. 이거 뭐 존나 어렵네. <laughs> 일단 튀어.
너 어디가?
아, 일단 저건 피해야 돼.
그 이상 못 가! 마승아, 너 지금 막혔어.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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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을 그냥 어?
혼자 이십 분 연습한 보람이 있어.
하, 그러니까
너무 먼 거 아니?
아! 아! 제가 더 세 그냥. 으아!
우와!
으아!
우와!
와 짜릿해. <laughs> 와 짜릿해.
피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아까 한 대 맞으니까 엄청 달던데? 어, 뭐야?
어! 어, 쟤 존나 무서워. 왜 나만 저런 괴물이랑 싸워야 돼? 한번 쏴, 쏴, 쏴. 그치?
오케이! Nice!
Nice, nice. 일단 돌아, 일단. 응, 돌아.
돌아?
형 말고!
<laughs> 나 말고?
형. 아니, 저것은 개꿀맛 회복이 아니었네. 미안해. 저 풀이 용도가 그거였어요. 속이 용도였어.
아니야, <laughs> 네가 그냥 이상한 거야.
아니. 으아!
우와!
와! 역시 전투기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는구만.
어? 카오스 에메랄드?
Sonic!
어?
Sonic, look! Eggman is going for the next emerald!
뭐야, 무슨 거의 순간이동급인데 저건?
<laughs> Let's hurry and follow him.
카오스 에메랄드 몰라?
어?
Our desires, Thorndyke, turn to ashes.
저런 것도 있어?
But this chaos, just the first omen.
다리야 해파리야. 어? 빅?
빅인데?
빅이네 그냥. 빅이네.
You won't get away, Eggman!
목소리가 왜 그래 갑자기? 아니, 애가 뭐야, 한 십 년 뒤야 이거?
성숙해졌어 이제 이제 남.
We can't allow him to get that emerald.
The tornado will stop him, Sonic!
아, 진짜 마승아 왜 이렇게 못 맞춰? 네 실력 왜 이래?
어, 형 저 정도 실력이면 잘한 거야.
This area is protected by Gun. Be careful, buddy.
Gun behind us!
또 비행기야?
비행기 좋아하네 <laughs> 여기가.
Why are they attacking us and not Eggman?
Tails, watch out!
어, 왜?
Oh, no!
마승아, 운전 똑바로 하네!
미안해, 어쩔 수 없어.
Sonic, hold on! Sonic? Huh?
난 내릴래!
하, 그렇게 날 못 믿었어요.
<laughs>
<laughs>
I'll distract them so we have a shot at taking the emerald before Eggman. Cover me on top, buddy.
Good.
끝.